어서오세요. carMVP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한화 K9 파워 모델의 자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한화 K9 파워는 더욱 강렬하고 웅장한 인상을 주기 위해 전면 디자인을 완전히 새롭게 바꿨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그릴이 더욱 입체감 있게 자리잡고 있으며 크롬 라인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헤드램프는 최신 LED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이 탁월하며 슬림하면서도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군용 SUV의 강인함을 그대로 이어받아 견고하고 단단해 보이도록 설계되었고 20인치 블랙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오프로드와 도심 어디에서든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후면부에는 새로운 tail lamp 디자인이 적용되어 보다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으며 범퍼 하단에는 dual 배기구 디자인으로 강력한 파워를 시각적으로 강조했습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 한화 K9 파워의 실내는 한층 더 프리미엄 SUV다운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대시보드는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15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완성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메탈릭 터치의 다이얼 기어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높였고 가죽 시트는 퀼팅 패턴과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해 장거리 주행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열 공간 역시 상당히 넓어져 성인 3명이 앉아도 무릎 공간과 헤드룸 모두 여유로우며 전동 reclining과 열선 기능이 기본 탑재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800리터로 매우 넓어 캠핑, 여행, 군수 물자 운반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2026 한화 K9 파워는 이름 그대로 파워풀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5.0리터 V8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430마력, 최대 토크 82kg, M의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0에서 100km 가속은 약 6.5초로 대형 SUV 치고 매우 빠른 편입니다. 변속기는 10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신속한 변속감을 주고 사륜구동 시스템과 lock differential, 저속 crawling 모드가 탑재되어 오프로드와 험로 주행 성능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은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코너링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연비는 복합연비 기준 리터당 약 8.5km로 V8 터보 디젤 엔진 치고는 나쁘지 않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말씀드리면 2026 한화 K9 파워의 국내 출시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1억 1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을 선택할 경우 1억 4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오프로드 패키지, 럭셔리 패키지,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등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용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2026 한화 K9 파워는 군용 SUV의 강력함과 프리미엄 SUV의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모델로 오프로드 주행과 도심 주행을 모두 만족시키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MVP였습니다.